여러분은 무언가를 완벽하게 정말 흠도 없이 끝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목사로서 이제 설교를 자주 합니다. 한 설교를 수십 번 하기 전에 정말 수십 번 소리내서 읽습니다. 이게 말이 맞는지, 씁니다, 읍니다, 이 하나님이 하나님은 이게 맞는지 어미까지 수십 번 읽으면서 수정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새벽기도 짧은 10분의 설교도 만드는데 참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어떤 때는 그렇게 반복하다 보니까 야, 이 원고는 정말 제 마음입니다. 완벽하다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야, 이거 더 이상 수정할 게 없구나, 더하거나 뺄 게 없구나 하는 그런 원고가 있습니다. 그 원고를 들고 자신 있게 이제 강단에 서면 또 설교를 하다 보면 그 자리에서 알게 되는, 아, 여지없이 왜 이 말을 했을까? 내가 왜 이 문장을 넣었을까? 후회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더라라는 거죠. 그렇게 보고 보고 또 보고 수정하고 또 수정했는데 내가 왜 이 부분을 놓쳤을까 하는 마음이 들더라는 겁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인간이 하는 일은 완벽할 수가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더라는 것이죠. 본문은 솔로몬이 20년간 진행했던 그 대역사, 그 성전과 왕궁 건축을 마무리하는 장면입니다. 성전 건축은 원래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다윗이 하고자 하던 다윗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룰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피를 너무나도 흘린 전쟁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솔로몬을 통해서 이제 성전을 세우십니다. 다윗의 뜻, 그리고 솔로몬의 순종이 합쳐져 마침내 이제 웅장한 성전이 세워지게 됩니다. 놀라운 건 성경이 이 성전을 가리켜, 이 건축을 가리켜서 결점 없이 끝났다 기록했다는 겁니다. 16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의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일에는 늘 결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이번에는 꼭 잘해보자, 정말 완벽하게 해내보자 결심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허점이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사람이 하는 일은 분명 실수하고 부족합니다. 학생은 시험을 다 풀고 시험지를 이제 제출하고 나서 완벽하게 다 풀었구나 생각하지만 한두 문제를 틀립니다. 틀리고 나서 야, 내가 왜 이걸 못 봤을까?
맞는 것은 아닌 것은 이런 걸 내가 왜 놓쳤을까? 그 아쉬움이 남는단 말이죠. 부모는 자녀를 키우면서도 늘 후회합니다. 아, 그때 좀 더 내가 사랑으로 대해줄 걸. 내가 그때 조금만 더 참을 걸. 그렇게 인생이 지나고 나면 이제 후회와 미완성의 기록이 남죠. 교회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열심히 준비를 했어도 사역이 마치고 나면 늘 부족함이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참 인간의 일은 완벽할 수가 없더라라는 거죠. 성경은 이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인간의 불완전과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계속 자주자주 대비시켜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인간의 흠이 너무 많더라. 그러나 하나님은 흠이 없으시더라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이 완전하게 세워졌다라는 건 단순한 그 건축 기술자들의 기술이 좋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취가 아닙니다. 장인들의 재주가 좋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꼼꼼하게 그것들을 확인하면서 이 일을 완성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친히 하셨다라는 것에 대한 증거가 16절 오늘 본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건축가들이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하나님이 완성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계획한 것은 흔들립니다. 반드시 흔들립니다. 흠이 나오고 문제가 지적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절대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인간은 도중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성전이 그렇게 완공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일도 결국에 하나님이 완성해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인생이 성전처럼 완전해 보이지는 않잖아요. 그죠? 성전은 화려하게 완공되어 있지만 우리의 인생은 정말 흠투성 아닙니까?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기도하다가도 자꾸 마음이 흩어지고요. 기도하다가도 뭔가 이렇게 마음이 어려운 일이 생기면 거기에 신경을 쓰느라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읽다가도 습관처럼 이게 무슨 말이야 하면서 막 넘어가게 되고, 교회 안에서도 누군가와 다투기도 하고 서로 말로서 상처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우리 가정에서는 어떻습니까? 자녀와 부모, 또 부부 사이에 끊임없이 다툼과 오해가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마음이 어렵습니다. 나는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부족한 걸까? 나는 왜 늘 실패하는 걸까? 내 인생은 자꾸 무너지고 잘못되고 흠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이 완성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성전이 인간의 손에 의해 지어졌지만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완공되었듯 우리의 인생도 결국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빌립보서 1장 6절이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중간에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우리를 끝까지 그분이 책임지십니다. 지금 우리의 인생이 흠투성인 것 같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아름답게 다듬어가고 계십니다. 우리의 실패까지도 사용하시고 연약함까지도 계획 안에 넣으시고 우리의 미숙함도 하나님 나라의 그 벽돌로서 쌓아가시는 거예요. 결국 우리를 하나님 백성답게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여러분의 삶은 지금의 부족함, 지금의 연약함에 매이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완성을 기대하는 삶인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완성하실 미래, 하나님이 완성하실 여러분의 인생을 바라보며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 모습은, 지금 내 인생은 부족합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작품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결점 없이 정말 차질 없이 완전하게 완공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의 인생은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결코 그 인생을 흠 있는 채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완성하십니다. 그걸 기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지금 참 어려운 일도 있고 괴로운 일도 있고 쉽지 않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성해 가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자, 또 특별히 기도하실 때 박이미 권사님 눈수술 하시게 되셨습니다. 고신의료원에 입원하셨는데 기도해 주시고요. 이연구 집사님께서 허리 골절되셔서 지금 샘턴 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지금 많이 아프다고 하시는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하실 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참 부족하고 어색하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참 연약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간이 하는 일은, 우리의 손으로 하는 그 모든 일은 참 연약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결국 우리의 삶을 완성하시